내리는 전통 dripper 핀이라고 해요. 유래하게 된 계기가 우리 Vietnam이 프랑스의 식민지를 받습니다. 그때 프랑스 군인들이요, 전쟁 중에도 커피 마시려고 허리춤에 딱 달고 다니던 때부터 유래가 되었어요. 저도 이렇게 핀으로 내려드리고 있는데 이 방식으로 내렸을 때 가장 향미가 좋은 위즐커피 완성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천천히 커피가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. 요건 아직 떨어지지 않고 있죠? 물 넣은 순서대로 떨어지는데 요게 제대로 되고 있다 보시면 돼요. 밥 지을 때도 뜸 들이잖아요. 똑같이 뜸이 들여지고 난 후에 위즐커피 완성됩니다. 커피는 다 좋아하세요? 네. 오늘 제가 총 두 가지의 커피 맛보여 드릴 거예요. 그중 첫 번째는 에스프레소로 좀 진하게 내려드립니다. 근데 이거 맛보시면 깜짝 놀라세요. 쓴맛보다는 단맛과 고소한 향이 특징인 커피예요. 혹시 커피를 많이 드시면 밤에 잠 못 주무시거나 심장 두근두근 되시고 속 쓰리신 분이 우리 팀 중에 혹시 계세요? 어, 네, 몇 분 계시죠? 요런 증상이 카페인 때문에 일어나잖아요. 근데 이 위즐 커피는요, 안심하시고 드셔도 됩니다. 디카페인 커피예요. 우리 족제비가 먹으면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카페인을 흡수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일반 커피가 백 퍼센트의 카페인을 가지고 있다고 칠 때 이 위즐 커피는 이, 삼 퍼센트의 카페인밖에 들어있지 않아서요. 디카페인 커피라고 하고요. 임산부가 먹어도 되는 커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커피 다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. 제가 요거 최초 삼십 방울 원액만 좀 진하게 맛보여 드릴게요. 댁에서 드실 때는요, 이 위에 있는 물이 다 추출이 된 후에 완성이 된 에스프레소에 물을 희석해서 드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아메리카노 즐기실 수 있으세요. 이거 좀 진하게 내려드릴게요. 우리 지금 오신 이곳은요, 이렇게 오셔가지고 커피 체험하시고 맛보고 즐기고 배워가시는 공간이에요. 소파가 산 지가 얼마 안 돼서 편하실 거예요. 편히 앉으셔서 쉬다 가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총 삼십 분 정도 소요돼요. 가방을 다 편히 내려놓으시고 두 가지의 커피 맛보고 가시면 됩니다. 제가 이 핀 사용하시는 방법도 다 보여드릴게요. 어디서 많이 보던 잔이죠?
이거 이걸 다 갖고 가야 되나?
양주잔. 네.
이거 사왔잖아.
딱 양주잔처럼 생겼어요. 그리고 받으시면은 바로 원샷 하시고 바로 투샷 하십니다.
어? 아니.
근데 이거 에스프레소 샷잔이에요. 원샷 하지 마시고요.
조그만한 거예요.
향부터 먼저 느껴보세요. 와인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커브라가 잘 돼 있네, 유리잔이. 사이즈에 맞는 거.